문자의 사용에 대해서 공부해 봅시다. 어, 초등학교 때는 그냥 상수, 숫자만 가지고 예, 어떤 계산을 했다라고 한다면 이제 앞으로부터는 어, 문자가 어, 숫자하고 같이 섞여 가지고 예, 모든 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처음이니까 설명을 잘 들으면 되겠습니다. 어, 문자를 사용하면 예, 수학에서 문자를 사용하게 되면은 어, 그런 그 뭐 어떤 개수, 수량이라든지 예, 그런 또 수량과 수량 사이의 관계를 이렇게 간단한 식으로 만들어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간단한 식으로 만들어내면 많은 문제들을 예, 쉽게 풀이할 수 있기 때문에 수학에서는 이제 문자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사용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문제 뜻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문제의 뜻을. 문제의 뜻을 잘 파악을 하게 돼서 어떤 규칙이 있는지 그 규칙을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규칙을 찾아내면 그 규칙에 맞게, 규칙에 맞게 문자를 사용해요. 그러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팔백 원짜리, 자, 팔백 원짜리 공책 한 권을 사면, 자, 한 권을 사면 가격은 얼마가 되겠죠? 수량. 수량 한 권을 사게 되면 그 금액은 팔백 원이 되겠죠. 근데 두 권을 사게 되면, 예, 팔백 원짜리 공책 두 권을 사게 되면 팔백 원이 두 번 있으니까 천육백 원이 되겠죠. 천육백 원이라는 계산은 팔백 원짜리가 두 권 이렇게 곱셈을 하잖아요. 그래서 천육백 원. 자, 만약에 세 권을 사게 된다. 그러면 팔백에다가 삼을 곱해서 이천사백 원을 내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런 계산할 수 있죠? 자, 계속해 나갑니다. 네 권을 사게 되면요. 그럼 아, 그러면 팔백에다 사 곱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미루어 짐작했을 때, 자, 여기서 이제 문자가 나옵니다. 예. 만약에 팔백 원짜리 공책 X권을 산다면 그러면 그 금액은 얼마일까? 그럼 우리가 한 권일 때는 팔백 원이었었어요. 두 권일 때는 곱하기 이를 했고, 세 권 곱하기 삼을 했고, 네 권이면 곱하기 사를 했어요. 그러면 X권이면은 팔백에다가 뭘 곱해야 되겠어요? X로 곱해야죠. 그러면 금액이 나오게 되죠. 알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을 우리가 유추해서 쓸 수가 있다. 이게 문자를 사용한 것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이건 아주 쉬운 내용이니까. 그런데 이제 갈수록 어려워지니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문자를 사용하게 됨으로써 이렇게 여러 가지 수학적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약속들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배워갈 테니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주의할 점은 식을 나중에 이제 세울 때인데, 식을 세울 때 반드시 단위를 써야 돼요. 단위. 즉 여기에서 지금 안 써져 있죠. 얘가 팔백오 원, 천육백 원, 세 권이면 곱하기 삼, 이천사백 원 하고 이 원이라는 단위를 쓴다고 말이에요. 그럼 여기다도 사실 원이라는 이런 단위를 써야 됩니다. 식을 세울 때는 반드시 단위를 쓴다. 이걸 기억하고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자, 다음을 문자를 사용하여 식을 쓰시오. 자, 한 자루에 에이원인 연필 다섯 자루가. 자, 우리 한번 그냥 이거 수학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번 머리로 생각해봐. 우리 실생활에서 사용 많이 하는 거니까. 한 자루에 백 원인 연필 다섯 자루 그러면 오백 원인 줄 알잖아요. 어떻게 해서 오백 원이라는 식이 나왔어요? 어, A하고 O하고 곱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A 곱하기 오 또는 이걸 오 곱하기 A라고 써도 되죠. 왜? 앞에서 배웠어요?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예. 그래서 A 곱하기 오라고 써도 되겠고 오 곱하기 A라고 써도 됩니다. 자, 또 한번 해볼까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린 자동차가 T시간 동안 갈, 달린 거리. 머리 아프죠? <laughs> 속도, 거리, 시간 문제가 나오면 학생들이 굉장히 머리 아파합니다. 왜? 공식을 모르니까. <laughs> 공식을 알면 아주 쉬운데. 그래서 아, 그 공식이 뭐더라? 속력 구하는 공식이 뭐더라? 아, 시간 공식이 뭐지? 아, 거리 구하는 공식이 뭐지? 이걸 잘 모를 때는요. 아, 우리가 실생활에서 얼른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뭐 가정에 다들 자동차 있잖아요. 예. 자동차가 막, 어, 아빠가 지금 자동차를 몰고 가는데, 어, 아빠가 팔십으로 몬다, 뭐 백으로 몬다. 어, 그럴 때 말, 말 뭐 어떻게 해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걷네? 가, 달리네? 시속 백 킬로미터, 아빠 백이십 킬로미터야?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거기에 힌트가 있어요. 자, 봐보세요. 거기를 이렇게 눈여겨서 잘 보면, 만약에 팔십 킬로미터로 지금 아빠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린다 라고 했을 때 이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린다 이거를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 팔십 킬로미터 슬래시 쓰고 여기다가 시 그렇게 써져 있는 거, 이걸 봤을 거예요. 이거를 얼른 얼른 이것을 기억을 떠올립니다. 뭐가 이거야? 속도가. 그래서 속도는, 속도는 이게 킬로미터 per 시라고 읽는데 킬로미터 per 시 있는 이 per가 분수예요. 그리고 위에가 킬로미터가 되고 밑에가 시예요. 그럼 다시 봐봐요. 속도는 이건 뭐야? 시는 시간이잖아요. 킬로미터는 거리잖아요. 그래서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예요. 이거 하나만 딱 외워놓으면, 아, 속도는 시간분의 거리구만. 이거 하나만 외워놔도 돼요. 그런데 이제 선생님은 이제, 아, 이 시간 속력 거리가 나오면 이런 거를 하나, 아, 꼭 외워둬라 그렇게 말하거든요. 잘 들으세요. 앞으로 내 강의를 계속해서 볼 사람들은 예, 이거 하나 외워놓으면 아주 여러 번 쓰입니다. 자, 우리 이런 딱정벌레 모양의 또는 뭐 마우스라고 생각해도 좋고요. 이런 딱정벌레가 있는데 밑에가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딱정벌레는 여기가 이렇게 점이 생겼잖아요. 이런 딱정벌레 그림을 그리고 여기다가 위에가 거, 시, 속 이렇게 이 그림을 외워버리세요. 거, 시, 속. 또는 이제 어떤, 어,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거, 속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속시나 시속이나 똑같습니다. 자, 거, 시, 속 또는 거, 속, 시 이렇게. 그래서 이, 이 마우스 하나 또 이 무당벌레 하나의 그림을 그려놔서 위에가 거리고 밑에가 시속이다 이렇게 써놓으면 이게 이 분수의 이게 여기에 있는 이거예요.
이게 분수. 즉 이거는 분자에 있고 이건 두 개 다 분모에 있죠. 그래서 만약에 시간을 구해라. 그럼 시간은 지금 이 아래쪽에 있잖아요. 그럼 시간을 구하려면 거리하고 속도하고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시간 구하는 공식은 속도분의 거리예요. 또 속도 또는 속력, 속력 구하는 공식은 시가 밑에 있고 위에가 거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속력 구하는 공식은 시간분의 거리 이렇게. 또 그냥 거리 구하라 그러면 거리를 구하려는데 시하고 시간과 속력이 밑에 둘이 나란히 있잖아요. 그래서 거리 구하는 공식은 시간 곱하기 속력 그렇게. 자, 한 번 더 합니다. 자, 거리 구하는 공식 말하세요. 그러면 이거 두 개 이용해서 거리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거리 구하는 공식은 시간 곱하기 속력. 바로 옆에가 있으니까 곱셈이야. 자, 시간 구하는 공식은요. 그러면 속도는 밑에 있고 위에가 거리가 있죠. 그래서 시간 공식, 시간 구하는 공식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또 이쪽에 속력을 구해라. 그러면 시는 밑에가 있으니까 시간분의 거리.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됐죠? 그래서 이 그림을 꼭 이렇게 속도 문제가 나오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자기가 이렇게 그려서 거, 시, 속 이렇게 적어놓고 하면은 안 헷갈립니다. 자, 앞으로, 앞으로 선생님은 이런 문제 나오면 항상 그립니다. 아, 그것이구나 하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거리를 구하라 그랬어요. 거리. 그럼 거리는 위에가 있고 거리를 구하려는데 시간 속력을 이용해서 거리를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시간하고 속력이 바로 옆에 둘이 나란히 있으니까 시간과 속력이 무슨 셈? 곱셈. 그래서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리 구한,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까 시간이 뭐고? T 시간 곱하기 속력은 팔십. 그래서 T 곱하기 팔십이 답이 됩니다. 또는 팔십 곱하기 T. 아까 똑같다 그랬죠? 이것도 답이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clears throat> 한 봉지에 천이백 원 하는 과자 X봉을 사고, X봉지 사고 만 원을 냈을 때 거스름돈. 우리 거스름돈은 어떻게 내죠? 거스름돈. 어, 야, 거스름돈은 우리가 뭘 사고 거스름돈을 받으려면은 내가 돈 낸 만 원에서 만 원에서 빼기 뭐요? 이 가격을 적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가격은 얼마냐? 한 봉지에 천이백 원 하는 것을 X봉지 샀으니까 이거 똑같잖아요. 천이백 곱하기 X. 그러면 물건값은, 물건값, 과자값, 물건값은 천이백 곱하기 X잖아요. 그러면 만 원에서 이것을 빼야 되니까 일시, 백, 천만, 만 원 빼기 천이백 곱하기 X 이렇게 쓰면 됩니다.
또는 예, 예, 이렇게 적어도 이거는 정답이에요. 정답. 그런데 혹시나 어, 이 여기에 있는 이 거스름 돈이 굉장히 복잡한 식이 나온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만 원에서 이놈을 뻘 때 그렇게 괄호를 쳐도 보기가 좋습니다. 안 쳐도 돼요. 네, 쳐야 될 때가 있고 안 쳐도 안 쳐야 될 때가 있고 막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차츰 이 문자의 사용이라는 것을 거의 다 배워가게 되면 아 이거는 뭐 가로 친다 안 친다 뭐 이런 것들이 다 머릿속에 헤아려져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것 또는 이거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일 자리 숫자가 X, 십이 자리 숫자가 Y인 두 자리 자연수를 써라. 그럼 여러분, 음, 어, 선생님 일 자리 숫자가 X고 십이 자리 숫자가 Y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구만. 예, 안 돼요. 자, 이게 숫자였을 때는 자, 일 자리 수가 칠이고 십이 자리 수가 삼인 숫자 쓰시오. 그러면 십이 자리가 삼이니까 삼 쓰고 일 자리에다 칠 써서 아 삼십칠 그러면 되잖아요. 이건 맞아요. 예, 이건 잘했어요. 이렇게 써요. 그래 십이 자리가 삼이 되고 일 자리가 칠이 되죠. 근데 이거는 숫자가 아니라 문자예요. 일 자리에다가 X 쓰고 십이 자리에다가 Y를 써버리고 와이엑스라고 써버리면 이거는 전혀 다른 숫자가 나와버려요. 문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쓰느냐. 일 자리가 칠이라는 거는 우리가 숫자로 그냥 칠이라는 말이지만 십이 자리가 삼이라는 것은 삼이가 아니고 삼이 아니고 뭐죠? 삼십이잖아요. 삼십. 십이 자리가 삼이니까 삼십이에요. 그래서 이 십이 자리에는 얼마의 숫자가 곱해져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십이 곱하죠. 십이 자리가 일이면 일 곱하기 십인 십이고 십이 자리가 이면 이 곱하기 십인 이십이죠. 십이 자리가 팔이면 팔십이잖아요. 그거는 팔에다가 십을 곱해야 되는 숫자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것은 칠, 일 자리가 칠이니까 칠 더하기 삼십 그렇게 써야 맞는 말이다. 그 말이에요. 칠 더하기 삼이 아니라 삼십은 어떤 데서 삼십이 나오냐면 삼 곱하기 십에서 나왔잖아요. 십이 자리가 삼이니까. 똑같이 여기도. 자, 일 자리가 x 더하기 십이 자리가 y니까 십 곱하기 y 그렇게 써야 돼요. 또는 x 더하기 y 곱하기 십 그래도 되고 둘이 다 똑같아요. 실수 안 하겠죠? 자, 그 다음 오 번. 농도가 오 퍼센트인 소금물 엑스 그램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와, 이것도, 이것도 복잡하죠. 아유, 이것도 골치 아파요. 예, 소금의 양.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이 뭐냐?
농도가 오 퍼센트라는 말은 퍼센트가 뭐예요? 퍼센트가 백분율이에요. 백분율. 한글로. 자, 백분율이라는 것은 백 개로 분, 나눠버렸어. 분할. 백 개로 쪼갰을 때의 비율. 백 개로 쪼갰을 때 비율. 그럼 오 퍼센트는 백 개로 쪼갰을 때 다섯 개. 응, 그게. 그래서 항상 오 퍼센트, 이 퍼센트가 붙으면 이걸 숫자로 고칠 때 그게 백 개로 나누는 것이 돼서 백분의 그렇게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농도 오 퍼센트는 백분의 오. 응. 이 백분의 오가 소금의 농도예요. 소금물 농도. 그런데 그게 엑스그램 속에 들어있, 엑스그램이나 있어요. 백 그램 있어요. 만약에 소금물이 백 그램 있어요. 그러면 소금은 여기다가 백을 곱하면 오 그램이 소금이에요. 그래서 소금의 양은 나중에 이거는 더 쉽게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지금 여기서는 좀 그 식만 쓰는 거니까 간단히 합시다. 그래서 이거는 백분의 오 곱하기 X 이렇게 쓰면 됩니다. 또는 X 곱하기 백분의 오 이래도 되고요. 알겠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다 넣고 어, 시작을 해야 나중에 식이 그냥 쉽게 보여요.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막 어려운 방정식, 뭐, 뭐 함수, 뭐 무슨 식, 미분, 적분 아무것도 몰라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주의해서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문제집에 있는 문제들을 좀 풀어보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어요.